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항상 이게 실수가 없으니까.
네. 여기다가 먼저 그냥 여기다 찍는 게 아니라.
어. 바로 하면은 실수.
아. 이거 너무 해보고 싶은데 겁나는 거예요.
응. 자기는 땡겨야겠다. 해봐봐. 그냥 간단해.
아, 네.
앞에만. 한 듯 안 한 듯 살짝 감으면 보이고 이렇게.
네. 네네네네네.
앞부분 해야지 이게 뒤로 가면 느껴지나 봐.
아, 그리고 뒤에는 그냥 진하게.
진짜 응. 난 뒤에 하면 안 돼요.
아, 뒤에는 여기 하이라이트.
살짝 눈, 어, 이렇게.
어, 이렇게. 네.
이렇게 하면은 뒤에를 왜 해 이거를?
그쵸. 뒤에는 사장님처럼.
뒤에 안 하지. 그 다음에 이걸 언제 하냐면 자기야 요거를 눈 밑에 있지, 눈 밑에.
네. 음.
눈 밑에.
애교살.
거의 없잖아. 거의 없는 상태에서 살살만 점만 찍어.
네.
이게 웃기면은 일단 선이 돼버리니까.
네. 네.
눈, 딴 사람 눈 떠볼래요? 나는 건성도 있고 지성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지성을 써봐야지 사람들한테 얘기해주고 대한민국 팔, 구십 퍼센트가 T존은 다 지성이야.
아. 네.
맞죠? 헐죠? 이쪽 눈도 안 아파요. 어, 엄지에서 잠깐만. 이렇게 끝에만 살짝 사람마다 틀리니까. 그렇죠? 써봐요.